I can't scratch, I'm missing a piece that completes a whole part of me, an open wound scar to see. Everybody come here, gather round. Welcome to the freak show, the best in
우리 집 완성 해봐. 시작. 우리 집 완성. 우리 집 잘 나와?
I've got an itch I can't scratch, I'm missing a piece that completes a whole part of me, an open wound scar to see. Everybody come here, gather round. Welcome to the freak show, the best in town. What the hell's wrong with me? I don't get along with anybody, honestly. I've been living in my own head constantly, thoughts jumbled round, think I need a new lobotomy. Wait.
먹어야지. 아, 칼로 잘라 먹어야 되잖아. 가위도 없고 집게도 없고. 에이. 안 뜨거?
어, 안 뜨거워. 괜찮아.
아, 가위 안 갖고 와가지고 이게 뭐 하는 짓이냐.
그니까. 주부 생활 지금 몇 년째인데. 내가 고기 엄마가 짧게 잘라줄게. 오늘은 엄마 손으로 주는 거야.
아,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한 잔 해봐.
엄마 다 좋아해? 근데 나무 쪼개.
아, 이거 다 먹으면 거기다 찢어줄게.
엄마 안 좋아?
먹는? 춥지? 너 지금 춥지?
여기 올라가서 먹어. 이거 봐봐.
아니. 자기야, 우리가 오늘 난로를 안 갖고 왔잖아.
어?
엄마 나 못해.
그래서 오늘 핫팩으로만 잘 거야.
나 이거.
핫팩을 이렇게 많이 터뜨릴 거야. 핫팩으로, 오늘은 핫팩으로 견딜 거야. 이거 흔들어. 엄마 도와줄게. 흔들어. 짠! 흔들어. 이제 조금 있으면 뜨거워질 거야. 하여름 이거 하나 들고 있어. 자, 이거 이불 속에 넣을 거예요. 자기야, 자.
아이씨. 너무 편해.
편해?
어. 아, 막걸리 막걸리 졸려.
좀 자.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shameless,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 I'ma wake up with the mindset that one day I'm gonna make it. And I don't think I'll be fine if I don't break my limitations. Don't try to stop me, I exist to write my own story. I'll make a decision if I want some peace or if I want the glory. Yeah, don't want a life that is complacent or possibly boring.
옳지, 옳지. 내리쳐야 돼, 이렇게.
Just want a life that is worth every day exploring out.
애기
My whole life I just wanted someone who would notice me.
어우, 잘하는데. 옳지. 내려쳐.
My whole life I just wanted to be somebody to be. Yeah, I just wanna be great. Yeah, I just wanna be great. Yeah, I just wanna be great. Yeah, yeah. I just wanna be great.
우와,
Yeah, I just wanna be great.
물 땡겨.
Yeah, I just wanna be
형, 여기 불에서 하면 따뜻하지 않아? 어, 그거 혜름이 한 거야?
지금 1시간 동안 하는 것 같은데, 자기야? 네?
이게 거의 1시간 동안 하고 있어.
어, 잘했어. 또 해봐. 마지막, 이제 조금만 더 하면 끝나. 어. <laughs> 야, 이거 또 하게? 그 칼은 이제 그만 만지고. 또 하게? 아니야, 이제 그만해야 돼.
엄마 먹어야지.
그래, 엄마는?
엄마 안 먹는데?
엄마 안 먹어. 엄마는 배는 안 고파. 아까 너무 많이 먹었어.
응. 오빠 소세지 먹고 싶어서 그렇지.
어. 막걸리 한 잔.
<laughs> 엄마, 또 왜 마셔, 아빠?
어?
또 왜 마셔?
이거 막걸리야.
트럭 위에서 자는 기분이 어때?
너무 좋아. 아늑해.
엄마,
아늑해?
어.
아빠.
트럭 위에서 자니까 어때, 여름?
좋아.
너무 좋아?
얼마?
마음에 들어.
<laughs> 아까 전에 장작 쪼갰어?
응.
장작 어떻게 했어?
어떻게 쪼갰어?
이렇게 나무로 쪼개서.
어, 나 오늘 쪼갰지?
응.
지금 우리가 난로도 안 틀고 그러고서 이제 나왔잖아.
응. 왠 줄 알아?
왜?
여기 전기장판 있거든. 하필 지뢰밭이야.
우와.
이.
여기를 이렇게 깔아놓고 이불을 덮어놓고 이렇게 있으면 진짜 따뜻해.
엄마.
더운 거 아니야, 이따?
아, 더울 수도 있어. 어, 이거 다시 입혀줄까?
이거 입혀.
아니.
얘 지금 안 추울걸?
팬트 해주니까 안 추워.
팬티 같아, 너 발음이.
팬트.
팬트? <laughs> 저거 팬트래, 팬트. 텐트.
텐트.
픽업 텐트를 처음 개시를 해서 와봤는데 근데 생각보다 너무 아늑하고 좋아요. 아, 와이프가 루프탑 텐트는 이제 무섭다고.
어, 좀 무서워.
그래서 저희가 롤바는 또 차에 롤바를 달면 와이프가 또 거추장스럽다고 스텔스 차박을 하기 위해서 이 텐트를 써봤는데
어. 뒤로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
삐야삐. 삐야 삐야 삐.
저희는 이제 오늘 노지 캠핑을 무사히 마치고 잠자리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혜원아 제발 자자. 안녕히 주무세요. 형 빠빠, 삼촌들 빠빠해. 빠빠.
굿밤 해야지.
빠빠빠.
안녕히 주무세요.
빠빠빠.
자, 잘 자. 응, 자야지.
짠! 이거 봐봐, 혀를. 앞면면.
꽃이다.
어, 꽃도 있어. 맛있어요? 엄마 먹어봐도 돼? 응. 맛있다.
어?
맛있다.
우동 먹자. 아, 우동 이따가 먹어.
Let's go. Yeah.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 like a magnet, lose, won't have it till I'm doomed in a casket.
예.
I ain't playing, got a weird mind. If you work 8 hours, I'ma work 9.
남자 화장실에 어떤 사람이 음식물 넣고 막아버려가지고 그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데 있는데.
와, 뭐 미쳤나봐. 저기 쓰레기 바로 옆에 있는데.
그거 거기다 변기다 왜 넣었대? 음식물 쓰레기통 있는데?
모르겠어.
그런 사람들 때문에 노지가 막히는 거라니까? 여기는 되게 잘 돼 있는 게 음식물 쓰레기통도 따로 있잖아.
그러니까.
그 옆에 분리수거하는 쓰레기통이 또 따로 있고 또.
네. 화분 이렇게 하지.
찾아. 맛있겠다.
알지?
응.
옷 어디?
봐봐. 눌러. 그렇게. 힘을 딱 줘. 또 빼지 말고. 앞발에 힘 줘봐. 여기다가. 앞발에 눌러. 그렇지, 그렇지. 더 세게, 더 세게.
오, 또 눌러.
눌러, 눌러.
옳지.
눌러.
<laughs>
<laughs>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더 눌러. 오, 그거야.
우와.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이, 잘한데. 어.
자, 이거 붙여서 캠핑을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캠핑 왔어요.
<laughs> 우리 집에 언제 가?
아, 몰라, 지금.
아,
근데 이게 되게 무섭다. 애가 돌 지났을 때부터 겨울에 원터치 텐트 안에서, 아, 재작년이구나.
네. 재작년이야, 벌써.
재작년 3월 달에 원터치 텐트로 핫팩도 없이 잤잖아, 한 번은.
응. 어.
그러니까 애가 이게 적응을 잘하나 봐. 형, 집에 좀 가자. 제발.
엄마 아빠 힘들어.
아빠 집에 와서 할 일이 많아. 대본 봐야 돼.
그냥 집에 가자, 이제. 정리하자.
I take shots to the top, I'll get it. I got one life, I'ma do all to win it. I do what's right, push until I fall, I'm slipping to get back up, always stand tall, I'm grinning.
I got cuts real deep in.
쓰레기는 분리수거랑 일반 쓰레기는 이렇게 버리고 가세요. 제가 이거 버리고 가려다가 너무 무겁고 처치 불가라서 그냥 놓고 가는데.
버릴 데가 없어 저거.
버릴 데가 없어요. 저기 위에 분리수거장이랑 쓰레기장 다 있으니까 웬만하면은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수술 여기다 다 모아놨네.
그냥 이렇게 갖고 다니세요. 아, 뭐 아쉽다 이런 거 보면.